Your friend where? Friend, friend. 까브리, 까브리, friend. 얘가 갑자기 밤에 일을 하네. 이제는 좀 모자를 좀 벗고 다녀도 될 것 같아요. 머리가 좀 많이 길렀네. 라오스에서 완전 떡으로 잘라놔가지고 지금 저녁 11시인데 매우 덥네요. 지금 계속 고민을 하고 있어요. 방비엥도 가고 싶고 다시 꼬창도 다시 가고 싶고. 꼬창에 가면 문제는 계속 비가 온다는 거지요. 지금 전화해보니까 계속 비가 온다 그러더라고. 아, 그리고 방에 모기하고 바퀴벌레 때문에 역시 비싼 데 가야 돼. 비싼 데. 근데 뭐 이게 살만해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저 약만 있으면은 또 한 일주일은 안 들어와. 이 침대가 다 밑에다 뿌려 놓으면은 안 들어옵니다. 근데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저렇게 대대적으로, 하루에 한 번씩 뿌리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저렇게 대대적으로 침대 밑서부터 해가지고 다 뿌려줘야 돼요. 아휴, 야, 니네들은 뭔 죄를 졌다고 그렇게 빵에 있냐. 어휴, 선풍기도 얘네들이 틀어주는 거야? <laughs> 이 선풍기를, 야, 그래도 니네들 대우받고 있다, 야. 왜? 일로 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응? 야, 니네 그래도 대우받고 있다, 야. 아, 근데 냄새가 너무 난다. 선풍기도 틀어주고. 야. 근데 얘네들을 왜 고양이들을 이렇게 안에서 키우지? 왜 그럴까? 그 이유를 모르겠네. 나 고양이를 이런 데서 키우는 거 처음 봤네. 너 뭔 죄를 졌어? 탈옥 몇 번 한 거야? 네가 빠삐용이야? 아우, 저 하얀 건 귀엽다. 좀 씻으면 아주 그냥.
나이를 먹을수록 동물들이 좋아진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그래도 둘이 사이가 좋네. 아이고, 이 선풍기도 틀어주고, 어이구, 씨. 이거 뭐, 선풍기도 틀어주고, 야, 그래도 니네 출세했다, 야. 이 호텔 자체에서 파는 건데, 7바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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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1바트. 와, 이게 합이 800원입니다. 근데 있을 때가 있고 없을 때가 있어. 아침은 또 이걸로 때우면 되겠네.
나는 동남아에 와서 저녁 11시만 되면은 모기약을 대대적으로 뿌린다. 모기뿐만이 아니라 바퀴벌레도 나의 적이다. 바퀴벌레의 주둔지는 하수구지만 우선 전체적으로 나는 뿌린다. 왜냐하면 모기와 바퀴벌레는 공생을 한다. 그 이후 화장실의 하수구, 거기를 집중적으로 공략한다. 지금까지 20일 동안 사용한 에프킬라가 6통이다. 모기와 바퀴벌레가 나의 전투력을 과소평가했다. 26개월을 고생한 사람이다. 에프킬라로 인해 내가 질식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너희들한텐 나의 몸을 줄 수가 없다. 살상을 하는 것이 좋은 건 아니지만 내가 살려면 어쩔 수가 없다.
안녕하십니까. 다음 날입니다. 여전히 비가 내리네요. 그렇게 폭우는 아닌데 이슬비 같은 게 지금 내리고 있어요. 제가 여기 와가지고 좀 호텔을 소개를 시켜드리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한번 오늘은 제가 묵고 있는 호텔, 뭐 여기를 추천하냐 추천하지 않냐라는 거를 떠나서 가성비로는 매우 좋고 부담스럽지 않고 해가지고 한번 호텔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우선은 이게 이제 호텔, 여기로 들어간 건 아닙니다. 저쪽으로 들어가는 메인 문이 있어요. 이쪽은 이제 식당으로 들어가는 건데 식당은 한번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고, 이게 호텔입니다. 로츠스 콘도텔 이렇게 돼 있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이제 메인 문은 아니고 저쪽으로 가야지 이제 프론트가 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쪽으로 가도 프론트는 나오긴 나옵니다. 근데 뭐 그렇게 뭐 깨끗하고 시설이 좋고 그런 건 아니지만 여기는 이제 뭐 하는 곳이냐면은 식사를 하는 곳이에요. 이 콘도텔이 하나의 장점은 각자 해 먹을 수가 있다는 거죠. 과거에는 뭘로 좀 활용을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뭐 그렇게 활용을 하지 않고 현지 직원들이 음식을 해서 먹고 하는데, 저기에 이제 전자레인지가 있고요. 사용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주방은 어떻게 생겼냐면, 주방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식당 주방처럼 여기에 가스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불 나오면은 해 먹으면 되고, 여기 있는 거는 다 사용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뭐 태국에 같은 경우에는 뭐 밥 같은 게 다 있으니까 뭐 이렇게 다 해 먹으면 되고, 여기가 이제 주방이고 누구나 와서 해 먹을 수가 있어요. 시간 제한은 없습니다. 이제 프론트가 여기고, 프론트가 여긴 상황에서 앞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냉장고가 있거든요. 콜라도 팔고 저기에 이제 맥주도 팔고, 맥주를 아까 그 식당에서 마실 수도 있고 아까 처음에 영상 찍었던 거기서 앉아서 야외에서도 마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여기가 프론트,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앉아서 제가 자주 앉아 먹는 데서 여기서 먹죠. 제가 여기서도 먹을 수가 있는데, 의자 어디 갔냐 다? 꼭 맨날 있다고 없다가 있다 없다 그래. 여기서 앉아서 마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현지 스태프 사람들이 이제 일하는 곳인데, 그러니까 메인은 아까 그 저 바깥에서 이렇게 해서 들어오는 거죠. 그 다음에 뜨거운 물, 컵라면이나 그런 거 드실 때는 여기서 이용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뭐 나오죠, 물? 뭐 쓰레기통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과자 같은 거, 뭐 호텔이라고 해서 비싸게 받는 것도 아니고 여기에 뭐 치약 여기서 사서 사용하면 되고 사서 먹으면 됩니다. 여기도 이제 주차장이지만은 이제 오토바이 주차장 이렇게 세워져 있잖아요. 저기 뒤도 다 주차장이고, 그러니까 메인으로 올라가는 곳은 여기입니다. 아까 봤던 그 슈퍼맨 저 히어로즈 있는데 저기서 이렇게 들어와서 저 엘리베이터 타고 자기 방으로 올라가면 되죠. 저기서 이제 술 한잔 마셔도 되고 식사도 되고, 아까 처음에 영상에 담았던 저기서 뭐 친구들이나 아니면 현지 로컬 사람들이나 같이 앉아가지고 식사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뭐 건물은 그렇게 새 건물이 아니더라도 뭐 그렇게 불편한 건 없습니다. 그리고 체크인은 저기서, 체크아웃도 저기서, 그 다음에 여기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참고로 여기 화장실도 있습니다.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여기 기본적인 뭐 감기약 같은 경우에도 팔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구매를 하셔가지고 사면 되고, 물도 꼭 주는데 왜 나는 물을 안 줘? 그 다음에 한번 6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6층에 올라가면은 뭐 솔직히 분위기는 그렇게 좋은 데는 아닌데, 전 가끔 거기서 주변을 보면서 술 한잔 하는데 한번 거기 한번 가보시죠.
그리고 스태프들이 사나 여기서? 뭐 저렇게 창고, 뭐 이렇게 가구 같은 거 있고, 그 다음에 저기 6층 제가 가끔 가가지고 맥주 한 잔씩 먹고 하는 곳인데 혼자서 고독을 씹어가면서 뭐 이렇게 view를 볼 수가 있어요. 여기가 6층이기 때문에 그렇게 view가 나쁘진 않아요. 이런 식으로 6층에서 맥주 한 잔 이렇게 마실 수 있습니다. 이 오래된 건물들 보세요. 이제는 방을 한번 디테일하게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아날로그식이고 키로 돼요. 열고 들어가면 뭐 방은 평범합니다. 그리고 저는 뭐 장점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단점도 얘기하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view는 별로 좋지 않아요. 이제 화장실 먼저. 화장실은 되게 넓습니다. 그 대신 좀 어두컴컴하고 뭐 샤워기 있고 변기 있고 뭐 세면대 있고 거울 있고 뭐 다 있고 저기 위에 올라가서 샤워를 하면 되고 또 여기도 거울 하나 있고 테레비는 뭐 보질 않으니까. 그 다음에 선풍기 제가 갖다 달라 그래갖고 갖다 준 거고, 침대, 이 침대가 참 쥐약이야. 너무 딱딱해. 그래서 허리가 좀 아프고요. 이제 창문 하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고, view는 베란다는 있는데 view는 별로 좋지 않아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런 벽 view고, 그 다음에 에어컨이 있고, 그 다음에 장점, 와, 전기 콘센트가 되게 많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10개, 11개, 11개가 있습니다. 이건 매우 장점이죠. 그 다음에 흡연하시는 분들은 저기 보면은 흡연을 하지 말라고 했는데 안 하면 좋죠. 근데 여기는 장기 투숙자들의 흡연은 권리입니다. 그래서 이 호텔의 가격이 얼마냐? 4,500바트인데 그 4,500바트는 부킹닷컴, 아고다하고 다릅니다. 직접 와서 계약을 하셔야 돼요. 그럴 땐 4,500바트고, 만약에 부킹닷컴이나 아고다로 만약에 했을 때에는 8,000에서 10,000 이렇게 나갑니다. 뭐 직접 와갖고 제가 계약을 한 거니까 발품 팔아가지고. 그 다음에 이 가격이 얼마냐? 4,500바트거든요. 그럼 한국 돈은 얼마냐? 6,600원, 6,700원 1박에.
매우 저렴하죠? 17만원, 17만 3천원 정도 하는 거니까 한화로. 그러면은 한 6천원? 6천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확한 거는 한번 계산 때려갖고 말씀드릴게요. 아무튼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이 호텔 장단점도 많지만 제가 봐서는 단점도 많고 장점은 저렴하고, 그래서 한번 영상에 디테일하게 한번 담아봤습니다. 다시 한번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